네, 안녕하세요. 명지전문대 합격생 장명훈입니다. 그냥 막 공부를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내가 뭘 해야겠다는 생각 없이. 아, 그렇게 사는 게 진짜 날 위한 걸까? 또 내가 그걸 원했나? 어릴 때부터 누군가 앞에 서는 게 좋았고, 뭐 주목받는 게 좋았고, 연기나 무대 이런 쪽에 대한 동경들이 있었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면서 이쪽에 좀 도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. 힘들었던 점은 늦었다라는 자각이 좀 계속 저를 힘들게 한 거죠. 마냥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합격했다는 기쁨은 있었는데 준비한 기간이 짧다 보니까 덜컥 붙은 느낌도 있고 나 자신을 좀 다듬어야겠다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순식간에 사그라든 것 같아요. 네. 배우로 가는 길은 헤어진 전 여자친구죠. 헤어질 때는 남자로서 좀 한 단계 성장한다고 생각을 해요. 연기적으로든 인생으로든 발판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좀 일찍 준비하는 친구들은 뭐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입시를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다른 것들에 대한 생각을 버리길 바래요. 내가 챙겨야 할 여유, 현혹되지 않고 하나만 보기를 바랍니다. 그러기에도 모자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